지난 유월 이십일 풋볼 런던에서 이런 소식이 올라왔습니다. 토마스 프랭크는 토트넘의 이적시장 딜레마로 인한 챔피언스리그 문제에 직면했다. 이게 무슨 내용인가 하고 보니 쉽게 말해 유에파 규정상 챔피언스리그 참가 구단은 총 스물다섯 명의 선수로 된 엔트리 명단을 제출할 수 있고 이 중 여덟 명은 homegrown 선수로 채워져야 한다. 그리고 이 여덟 명의 homegrown 선수들 중 또 네 명은 팀그로운 선수로 채워져야 한다. 하지만 현재 토트넘에는 팀그로운 선수가 단 한 명밖에 존재하지 않으며 따라서 토트넘은 현재 챔피언스 리그에서 활용할 수 있는 선수단이 총 스물두 명밖에 되지 않는 상황이다 라고 합니다. Homegrown, team-grown이라는 용어 자체가 헷갈리는 분이 계실 수 있기 때문에 설명을 드리자면 homegrown은 이십일 세가 되기 전에 해당 구단이 속한 국가에서 최소 삼 년 동안 훈련을 받은 선수이고 team-grown은 이십일 세가 되기 전에 해당 구단 내에서 최소 삼 년 동안 훈련을 받은 선수를 의미합니다. 따라서 team-grown이 homegrown의 부분 집합이라고 볼 수 있는 것이죠. 토트넘 구단 내에서 훈련을 받았다는 것은 곧 잉글랜드 내에서 훈련을 받았다는 것과 같은 말이니까요. 그리고 현재 토트넘은 챔스에서 사용할 수 있는 이 팀그로운 선수가 부족해서 곤란한 상황에 놓여 있다는 것입니다. 리그부터 챔스, 에프에이컵, 카라바오컵까지 총 네 개의 대회를 뛰어야 하는 토트넘의 입장에서 가장 큰 대회인 챔스에 스물두 명의 선수밖에 데려가지 못한다는 점은 결코 무시할 수 없는 문제겠죠. 그럼 토트넘은 이 문제를 해결하기 위해서 어떻게 해야 될까요? 답은 아주 간단합니다. 그냥 다른 구단으로 보내버렸던 구단의 팀그로운 선수들을 다시 토트넘으로 데려오면 되는 겁니다. 그리고 현재 다른 구단에서 활약하고 있는 토트넘의 팀그로운 선수는 바이에른 뮌헨의 해리케인, 사우스햄튼의 카일 워커 피터스, 썬덜랜드의 데니스 서킨, 그리고 우리 레스터시티의 해리 윙크스와 올리버 스킵이 있죠. 사실 이 중 토트넘 복귀 가능성이 가장 높은 선수는 사우스햄튼의 카일 워커 피터스이긴 합니다. 이십팔 세라는 많지도 적지도 않은 적절한 나이의 선수이면서 동시에 양쪽 풀백을 모두 소화할 수 있는 베테랑인데다가 무엇보다도 중요한 건 이번에 에프에이로 이적 시장에 올라온 상황이기 때문이죠. 하지만 이런 날먹 가능한 자원을 다른 구단들이 그냥 보고 있을 리가 없습니다. 이미 에버튼과 울버햄튼도 카일 워커 피터스를 주시하고 있는 상황이고 특히 울버햄튼은 넬송 세메두의 대체자로 그를 진지하게 검토 중이라고 하는데요. 그리고 무엇보다도 토트넘은 현재 이적 시장에서 풀백 자리보다 우선적으로 보강해야만 하는 포지션이 있기 때문에 지금 상황에서 카일 워커 피터스를 데려오기에는 꽤 무리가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현재 토트넘이 최우선적으로 보강해야 하는 포지션 중 하나로는 수비형 미드필더가 있는데요. 현재 토트넘의 수비형 미드필더는 이브 비수마와 로드리고 벤탄쿠르 그리고 아치 그레이까지 한다면 총 세 명의 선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이중 비수마와 벤탄쿠르는 계약이 일 년밖에 남지 않은 상황이고 아치 그레이에게 계속해서 부담을 짊어지게 하기에는 무리가 있죠. 그리고 딱 이 상황에 맞게 마침 우리 레스터시티에 토트넘 출신의 수비형 미드필더들이 무려 두 명이나 있는 상황입니다. 바로 해리 윙크스와 올리버 스킵이죠. 두 선수 모두 토트넘에서 꽤나 오랜 시간을 보냈는데요. 윙크스의 경우 유스 시절을 제외하더라도 총 팔 년의 시간 동안 토트넘에서 프로 선수로서 활약했고, 스킵의 경우 윙크스보다는 적지만 그래도 육 년이라는 짧지 않은 시간 동안 프로 선수로서 토트넘에서 활약했습니다. 그리고 이런 긴 시간을 보낸 만큼 두 선수 모두 챔피언스 리그 무대에서의 경험도 나름 있는 편이죠. 뭐 사실 스킵의 경우엔 챔스에서 단 여섯 경기밖에 뛰지 않긴 했습니다. 하지만 우리 윙크스 선수는 무려 스킵의 네 배인 총 스물네 번의 경기에 나선 경력이 있기 때문에 나름 챔스 짬이 있는 선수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지금 팀그로운 선수도 구해야 하고 수비형 미드필더도 구해야 해서 아주 난감한 상황에 놓인 우리 토트넘 관계자분들은 그냥 편하게 레스터로 오셔서 둘 중 아무 선수나 골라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물론 공짜는 아니고요. 윙크스는 계약 기간이 이천이십팔 년까지이고 스킵은 이천이십구 년까지니까 잘 고민해서 오퍼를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뭐 사실 두 선수 모두 토트넘에서 자라 프로 무대까지 올라온 선수들이기 때문에 이 둘에 대해 가장 잘하는 건 아무래도 토트넘 팬 및 관계자분들이긴 하겠지만, 이 둘의 가장 최근 모습을 바로 곁에서 지켜봐온 레스터 팬으로서 한마디를 드리자면 이 스킵 선수가 정말 많은 step up을 했습니다. 토트넘 시절에 허구한 날 턴오버 만들고 카드 수집하던 그런 찐따 같던 모습의 스킵이 더 이상 아닙니다. 정말 이 친구는 그 뭐냐 그 뭐 어떻게 해서 뭐가 잘 됐습니다. 지금 이 폼을 유지한 상태에서 토트넘으로 돌아간다면 정말 좋은 활약을 보여줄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토트넘 이제 유로파 우승했으니까 챔스 우승까지 가야 할 거 아닙니까? 일팔일구 시즌에 준우승한 거 너무 아쉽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제발 너네 올리버 스킵 좀 여기서 데려가 주시면 진심으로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윙크스의 경우에는 사실 조금 아쉽긴 합니다. 프리미어리그 레벨에서 뛰기에는 여전히 부족한 수준이고 특출나게 뛰어난 장점도 여전히 없습니다. 그냥 토트넘에서 쩌리 취급받던 그때 그 시절 그대로 꾸준히 한결같은 모습을 보여주는 선수입니다. 하지만 그렇다고 해도 앞으로 레스터가 뛰게 될 챔피언십 정도의 레벨에서는 충분히 좋은 활약을 할 수 있는, 레스터의 중원에 활기를 돌게 해줄 수 있는 그런 선수이기 때문에 그냥 이 친구는 저희가 계속 데리고 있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리해보면 현재 우리 토트넘 형님들이 처한 이 곤란한 상황, 팀그로운 선수 세 명을 구하면서 동시에 수비형 미드필더 자원도 구해야 하는 이런 아찔한 상황을 한 번에 해결해줄 수 있는 토트넘의 유스 출신 선수 올리버 스킵이 지금 레스터의 발이 묶여 제대로 날개를 펼치지 못하고 있는 상황이니 우리 형님들이 이 친구 좀 좋은 가격에 데려가서 잘 활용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아니면 윙크스랑 스킵을 같이 묶어서 둘 다 친정팀으로 복귀를 해드릴 테니까 그쪽에서도 우리 선수였던 친구 하나를 다시 레스터로 복귀시켜주시면 될 것 같은데 아닙니다. 이건 좀 무리수였던 것 같습니다. 그냥 앞에서 말씀드린 제안 잘 한번 생각해 보시고 부디 토트넘 농가와 레스터 농가를 동시에 살리는 좋은 선택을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쪽은 챔피언스 리그에서 뛰고 우리는 챔피언십에서 뛰어야 할 거 아닙니까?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가시기 전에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로 감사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